안녕하세요. 오늘은 항공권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렴한 항공권을 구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팁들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. 출발일이 6주 전인 항공권을 예약하면 평균적으로 8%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항공사나 여행사의 뉴스레터를 구독하면 할인이나 특가 판매 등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스카이스캐너의 Everywhere 검색 기능을 사용하면 가장 저렴한 목적지와 항공권을 찾아줍니다. 신용카드의 항공 마일리지 전환이나 항공권 예약 사이트의 할인 혜택을 활용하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마감 임박 상품이나 땡처리 항공권을 체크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. 서로 다른 항공사에서 편도 티켓을 각각 구매하는 것이 왕복 티켓보다 저렴할 수 있으므로 비교해보세요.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경유 노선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24시간 무료 취소 정책을 제공하는 항공사를 이용하면 가격 변동에 따라 취소하고 새로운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